강남구는 이 년에 한 번씩 삶의 질과 사회적 변화를 보여주는 사회지표 분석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기준 통계로 본 강남구의 현주소 살펴봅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이천십오 년 기준 강남구에 살고 있는 인구는 오십팔만 이천 명. 이 가운데 한국인은 오십칠만 육천 명으로 평균 나이는 삼십구 점 일 세입니다. 여성은 삼십만 명으로 전체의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체 인구의 이십구 퍼센트는 일 인 가구로 오 년 전보다 영 점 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총 주택수 십칠만 육천 호 가운데 칠십오 퍼센트는 아파트, 다세대 주택과 단독주택은 각각 십육 퍼센트와 사 퍼센트입니다. 이 중 삼십 년 이상 된 주택은 사만 칠천육백 호로 전체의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교사 일 인당 학생 수는 열다섯 명 수준으로 전국 열여덟 명, 서울시 전체 스물두 명보다 낮습니다. 일 인당 사교육비는 고등학생 백삼십일만 원, 중학생 팔십구만 원, 초등학생 오십팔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월 평균 사교육비는 가구당 백삼십만 원으로 전년 대비 팔만 원 증가했습니다. 가구당 월 평균 소득 오백만 원 이상은 사십이 퍼센트, 이백만 원 미만 비율은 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일 인당 국민연금 연평균 급여액은 오백칠십만 원으로 서울시 전체 사백이십만 원보다 일 점 사 배, 전국 삼백칠십만 원보다 일 점 오 배 높게 나왔습니다. 강남구는 지난 이천팔 년 이후 이 년마다 인구와 가족, 주거와 사회보장 같이 삶의 질과 사회생활 양식 변화 추이를 쉽게 알 수 있도록 사회 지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홈페이지에 사용자의 활용과 편의성을 위해서 한글과 엑셀 파일로 원본 데이터를 공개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반 주민에게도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강남구는 사회지표 조사에서 나온 분야별 통계 자료를 비교 분석해 행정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혁배입니다.